숙소를 예약해서 달릴 수밖에 없는데 눈이 또 오네? 왜 이럴까? 잠시 감상하고 가실게요. 아, 좀만 기다려라 아키타. 아키타 가보자고. 출발. 어, 갑자기 안개를 꼈습니다. 재밌죠? 네, 재밌을 거예요. 눈이 갑자기 많이 와요. 안개도 꼈어요. 힘 뺏겨라. 아, 눈 쌓이기 전에 도착해야 되는데 과연 카멜은 무사히 아키타까지 갈 수 있을까? 지금 눈이 너무 좀 많이 와가지고 그 촬영을 잠깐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 옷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촬영을 중단하고 가보겠습니다. 카메라가 고장 날 것 같아요. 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백 킬로미터. 아, 진짜 삼십 분 남았습니다. 삼십 분. 아, 몸이 진짜 꽝꽝 얼어가지고 몸 좀 잠깐 녹였다 갈게요. 코코아 한 잔. 으아, 바다랑 한 잔. 어.
드디어 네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위치 때문에 좀 헤맸습니다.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. 체크인 완료. 짐 가지고 바로 올라갈게요. 목욕탕에 있다. 아키타에 왔습니다. 살아서 왔습니다. 삼 일 삼. 제가 좋아하는 숫자인데 삼. 그것도 두 개나 있군. 느낌이 좋아. 아이고, 살아있습니다. 굉장히 깔끔한 방이군요. 네. 여기서 한번 힘찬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짐 풀고 목욕부터 갔다 오겠습니다. 지지고 오겠습니다. 어우 추워. 다녀왔습니다. 여기 일 박에 주말인데 오만 원 정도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목욕탕도 있고. 이제 어, 건조 돌리고 오는 길에 너무 많이 다 젖어버려가지고 건조 돌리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! 어김없이 찾아온 빨래방 타임. 어우. 음, 이따 봐. 뭐 탄산이 없나? 콜라밖에 없네. 헤헤. 오! 된다. 왜 줄어들어? 감기 걸렸다! 감기 걸렸어! 아, 미치겠네. 핸드폰도 말썽이고 콧구멍도 말썽이고. 예쁘네? 예쁘네. 오늘도 건조가 되는 동안 이걸 조금 읽어볼게요. 시바견이 좀 유명한 것 같은데? 이 동네 다 시바견이 그려져 있네. 시바. 여기 앉아서 읽어볼게요.
私はちょっとね、玉ねぎなんて頭してますけど、玉ねぎじゃない人だって世の中にはいるわけじゃない。あなたがどうしてもしてああ、そういう。
먹을 거. 이따 실물로 보여드릴게요. 오야코동 같은 게 유명한 것 같습니다. 토종닭.